정수연의 부도지. 마고성은 지상 최고 대성이다. 천부하여 선천을 계승하였다. 성중 사방에 4명의 천인들이 있어 재관조음하니 첫째는 황궁씨요, 둘째는 백소씨, 셋째는 천궁씨, 넷째는 흑소씨였다. 두 궁씨의 어머니는 궁희씨요, 두 소씨의 어머니는 소희씨다. 궁희와 소희는 모두 마고의 딸들이다. 마고는 짐새에서 태어나서 희로의 감정이 없었으며 선천을 남자로 하고 후천을 여자로 하여 배우자 없이 궁희와 소희를 낳았다. 궁희와 소희 역시 그 정을 받아 배우자 없이 각각 두 천인과 두 천녀를 낳았다. 합하여 4명의 천인들과 4명의 천녀들이었다. 궁희와 소희는 각각 2남 2녀를 낳았다. 합하면 모두 8명이었다. 이 중에서 남자를 천인, 여자를 천녀라 표현했다. 궁희와 소희가 자손을 만든 방법은 마고와 같이 배우자 없이 생산하였는데 먼저 4명의 천인들을 낳았다. 궁희가 황궁씨를 낳고 소희가 백소씨, 다시 궁희가 천궁씨, 그리고 소희가 흑소씨를 생산했다. 후에 또 비슷한 방법과 순서로 4명의 처녀들을 낳았는데 처녀들의 구체적인 이름은 부도지에 나오지 않았다.